네, 강프로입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 보겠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일단 1.9% 상승했습니다. 오늘 어저께는 고가에서 18%까지 올랐다가 거의 한 4.7% 정도에서 끝났으니까 고저차가 한 15% 정도 났었던 거죠. 자, 항상 바이오 종목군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단기간에 많이 상승이 나왔죠. 그렇죠? 그리고 고가 돌파하는 종목군들은 이렇게 변동성이 큽니다. 자, 근데 문제는 여기서 발생하는데 올라가는 종목군들에서 시세가 강하게 나온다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 요즘에 바이오 하면 빼놓고 볼 수 없는 게 유한양행이죠. 유한양행을 보면 자, 여기 이쪽에서 렉라자가 FDA 통과했다는 소식과 함께 급등을 했습니다. 근데 그 전부터 신고가를 이미 만들어낸 거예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건 뭐가 될까요? 자, 보세요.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을 가격이 먼저 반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식을 싸게 사면 안 돼요. 절대 싸게 사면 안 됩니다. 싸게 사기 시작하는 순간 내가 장기 보유를 하게 되고 장기 보유를 하면 여기 상승하는 구간에서 내가 털립니다. 그리고 FDA 통과가 이날 나왔습니다. 8월 21일 날. 자, 21일 날 딱 나왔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16%까지 올랐다가 보합권에서 끝났죠. 이러면 다음 날에 또 3%씩 이렇게 빠지잖아요. 이날 다 털립니다. 그리고 나서 상승시키죠. 주식시장은 내가 보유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중요하고 보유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을 때 내가 낼 수 있는 수익의 폭, 제가 제 계좌를 인증을 하겠습니다. 자, 8월 1일부터 8월 30일까지 제 계좌 수익입니다. 자, 제가 지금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쵸? 어제하고 오늘 차이가 어떻게 나느냐? 8월 29일 딱 찍어보면 30%에서 오늘 하루에만 여기 10%의 계좌 수익입니다. 계좌 수익이 늘어났다는 점. 그리고 이건 수익 손실 합산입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이 정도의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무조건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돌파하는 종목군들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에이비엘바이오는 어떨까요? 지금 돌파하는 초입 구간에 있고 유한양행으로 따지면 FDA 통과가 나왔었던 그 시점이 딱 8월 29일 어저께입니다. 지금은 반등이 나왔죠. 기준 가격, 내가 어디부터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 기준 가격이 정확하게 33,900원, 그쵸? 33,900원 이상에서 매수를 하면 됩니다. 오늘 종가가 얼마예요? 34,600원. 그쵸? 제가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실전의 내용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하면은요, 다른 종목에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에서 뭐 이중항체 어쩌고저쩌고 하는 그 내용보다 더 중요한 게 우리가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래, 그 내용이 중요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이 왔을 때, 그쵸? 매매하는 그 타점을 잡아야 되고, 그랬을 때 어때요? 14.7%. 이건 실제 제 매매 내역입니다. 매매 일지라고 보시면 돼요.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0606 화면이고요. 조회 눌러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이건 그냥 실제 타점이 나온 그런 화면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상승하는 구간마다 계속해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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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하죠. 그리고 어저께 올랐을 때 팔고 오늘 넘었죠. 다음 주 또 삽니다. 이런 매매를 꾸준하게 할 수 있어야 되고, 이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오늘 같은 경우에도 현대로템, HK이노엔 이렇게 매매가 진행이 됐고요.
에이비엘바이오 어저께도 그쵸? 8월 29일 아침부터 들어갔죠. 제가 이거 그냥 분봉으로 5분봉으로 딱 잘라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세요. 어저께 8월 28일 날에도 매수했고요. 좀 확대하면서 보여드리면 여기 8월 28일 날에도 매수했죠. 8월 29일 날에도 매수했고 바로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런 결과 수익이 어느 정도 나온 건가요? 14.7% 이 정도의 수익 구간이 만들어진다는 점, 그리고 이 내용을 소통방에서 제가 정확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에이비엘바이오 지금은 매수 가능한 가격입니다. 그리고 이 가격대는 계속해서 바뀌어요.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가격대가 바뀌니까 이런 부분을 영상으로 남겨놓기가 실시간으로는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 소통방 와서 이 가격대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그리고 다른 돌파 종목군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시고 와서 가격 기준에서 매매하는 방법 배우시면 되고요. 여기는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와서 배우시면 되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비엘 바이오를 딱 보면 어저께 나온 좋은 내용이 있어요. 자, 리포트가 있는데 뭐 리포트 내용은 뭐 복잡 다양한 내용이니까 자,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에이비엘바이오 52주 신고가, 넥스트 유한양행 기대감 밑으로 쭉 내려서 보시면 ABL 301 파킨슨병, ABL 503 고형암, ABL 202 혈액암, 그쵸? 그리고 ABL 111 고형암, 이 파이프라인 임상이 순항 중이다. 연내 한 건 이상의 기술 이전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설명을 했다. 자, 일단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라이센스 아웃이라고 하죠. 유한양행처럼 FDA 통과를 하고 실제 판매되는 것에 대한 내용을 받기까지는 아직까지 시간이 좀 걸려요. 하지만 라이센스 아웃으로 인해서 주가가 50% 100%씩 jump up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은 아직까지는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이 먼저 나오는 게 가격을 기준해서 나온다는 겁니다. 자, 상승하는 상황이 먼저 나오고 나서 호재가 뒤따라서 나오죠. 그러면 여기서는 기대감, 그리고 여기서는 호재가 나왔지만 이것조차도 실적으로 반영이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게 기대감입니다. 자, 알테오젠 한번 볼게요. 실제 제가 매매를 어떻게 해왔는지 알테오젠을 보시면 명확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상승하는 구간을 공략했을 때 어떻습니까? 그리고 또 샀어요. 올라가면 내가 판 것보다 더 비싸게 사잖아요. 올라갔을 때 30%, 18% 계속해서 수익 구간이 만들어진다는 점, 이건 철저하게 가격 기준에서 매매를 했을 때 이 정도의 상황이 나오는 거고, 이 상황을 제가 소통방에서도 쭉 보시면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여기 8월 초 보시면 정확하게 같이 진행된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쵸? 7월 30일 날 알테오젠 같이 진행을 한 내용이고 같이 매매를 한 겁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와서 가격 기준에서 배우시고, 이런 기준 가격들 종목별로 다 차이가 있고 대략 한 3일에서 5일간마다 가격대가 변경되니까 그 변경된 가격을 소통방 와서 실시간으로 받아보면 수익 내는데 충분하게 도움이 될 테니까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은 보지 말라는 겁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앞으로 좋아질 거예요. 근데 그 좋아지는 것보다 우리가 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가격 기준에서 먼저 좋아지니까 그 가격을 먼저 잡는 게 우리가 최효율적으로 매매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고, 그 내용에 대해서 이론적으로는 어떻게 봐야 되는 거냐? 그건 여기 에이비엘바이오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전환 시킬 것인가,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이고, 2주 동안 수익 전환 시키기 위해선 가격 중요하겠죠. 그래야 심리를 지켜가면서 보유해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과 함께 에이비엘바이오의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010-8713-1916으로 에이비엘바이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가격을 보고 매매하는 게 너무 당연하고요. 가격 기준에서 매매를 했을 때 내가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그 가격을 어떻게 분류하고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는지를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왜 해야 되는지까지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된다면 영상 계속 보시면서 이해를 하셔야 되고, 이해하시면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실 수 있을 겁니다.